잘 자네. 어이구, 우리 강아지. 보자, 너는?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모질 까실까실하고. 얘도 그러네. 모질이 까칠까실. 고추네, 고추, 고추, 고추예요. 우리 강아지는 암놈 같은데? 어디 보자. 암컷이에요. 어이구, 이뻐. 오구구구구. 오구구. 어디 보자. 아이고, 너는 누구니? 그대로 이렇게 고추예요. <laughs> 이제 한 이틀만 있으면 눈 떠요, 이제. 옳지, 옳지. 어이구, 어디 보자. 어이구, 이뻐. 오, 오, 공주님이시네요. 수컷은 얘 혼자네. 아, 수컷, 어디 보자. 어이구, 맞아. 고추예요. 얘가 수컷입니다. 야, 그래. 오, 얘가 수컷입니다, 얘가. 딱 승달이 어렸을 때하고 똑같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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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질이 아주 바늘 같아, 바늘. 어이구, 틀이. 어디 보자, 너네는 보자, 너는 보자, 너도 보자. 어디 보자. 어이구, 아이고, 공주고요. 어디 보자, 어디 보자. 공주네. 블랙탄 한 마리가 수컷이고. 블랙탄 누가 수컷이었어?
얘네. 자, 인사해. 안녕하세요 하고. 이틀만 있으면 눈 떠요 그래. 발이 새카맣죠? 발이 새카매. 발이 새카매요. 황탄입니다. 황탄 맞지 너? 아이고, 이놈이. <laughs> 강아지 사진 찍는다고 아주 난리. 와, 이거 탱탱인가 봐, 이거. 이거 강아지 학대인가? <laughs> 이거. 자, 색깔별로 놨어요. 자, 어렸을 때 이렇게 이런 장난 많이 했죠. 색깔별로 놓고 갖고 놀아, 장난 강아지들. 눈도 안 뜬 강아지를. 자, 블랙탄 한 마리 수컷에 암컷 3개, 3마리, 너 흑구야? 블랙탄이구나. 블랙탄 암컷 3마리, 수컷 한 마리. 황구, 암컷 2마리, 수컷 1마리. 옛날에는 암컷만이라면 아주 그냥 저기예요. 아주 그냥 경사났다 그랬어요. 요즘은 근데 암컷을 키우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. 어떻게 이상하게. 어? 자, 너네들 이렇게 봐. 여기 있어. 자, 줄 맞춰, 줄 맞춰. 줄 맞춰. 됐어. 애들이 뭐 깽깽거리지도 않냐, 근데.